원광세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금리 5.5% 현재 가입 가능한 상품 추천드립니다. MG 더 뱅킹 정기예금 가입 방법은 비대면 가입 전용 상품으로 모바일 어플 MG 더 뱅킹에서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원광세마을금고 정기예금 특판 상품 정보 및 가입 방법, 경영 공시 알아보겠습니다. 전북 익산시 원광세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금리 5.5% 가입 기간 12개월. MG 더 뱅킹 정기예금 상품이 판매를 한다는 소식입니다. 판매 기간은 한도 소진 시까지 판매가 진행되오니 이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입 금액은 최소 100만원, 최대 5천만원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이번 전북 익산시 원광세 마을금고 특판 예금 우대금리 조건 있는 상품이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예금자 보호 5천만원 한도까지 가능합니다. 세금우대 저유과세 혜택 받는 방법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원광세 마을금고 경영공시 알아보겠습니다. 원광세 마을금고 22년 6월 공시 기준 2등급입니다. 손실위험도 가중 여신비율 16.99% BIS 순자본 비율 9.2%고정이하 여신비율 4 5 유동성 비율 96.1%입니다. 경영공시 요약 참고하셔서 개인의 판단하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예금 적금 상품들 마감 여부 댓글 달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치 및 전화번호, 세금 우대 및 가입 방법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좋은 상품들 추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